오늘은 우리 고린도후서 십이 장을 읽게 됩니다. 묵상의 주제가 사도 바울이 몸에 지니고 있었던 육체의 가시, 사탄의 사자라고 하는 것, 우리 칠 절 말씀입니다. 먼저 칠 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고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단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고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못 고칠 질병이 없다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 사도 바울은 다른 사람의 병을 고쳐주면서도 자기 몸에 육체의 가시를 가지고 있다고 고백합니다. 육체의 가시가 정확히 어떤 병인지는 성경에 소개되질 않습니다. 뭐 학자들마다 뭐 안질이다, 뭐 간질이다, 또는 뭐 결석이다 여러 가지 해석을 하지만 그건 다 추측일 뿐 분명히 성경에 없는 것들을 우리가 그저 사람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해석하는 줄 압니다. 그 육체의 가시, 이것이 바울에게 있어서 사역을 행하는 일에 상당한 걸림돌이 된 것은 틀림없습니다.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사도 바울은 세 번 주께 간구했다. 뭐 하나, 둘, 셋이 아니라 정말 완벽하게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끈질긴 기도를 한 줄 압니다. 그런데 결론이 내렸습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왜냐하면 이것으로 인해서 바울이 이 육체의 가시를 지니고도 하나님의 사역을 바르게 감당할 수 있는 힘이 된다고 하는 것을 깨닫게 하신 겁니다. 이 말씀을 준비하다가 여러 가지 이 설명들을 구상을 했는데 어젯밤 한 시에 꿈을 꿨습니다. 꿈에 이것을 어떤 해석을 하라고 꿈을 꿨는고 하니 사자성어로 한번 해석해봐라. 그래서 한 시 삼십 분에 일어나서 이 말씀을 다시 읽기 시작한 겁니다.
그리고는 도대체 이 사자성어로 어떻게 설명이 될까? 그 첫 번째입니다. 우리 먼저 일 절과 이 절을 좀 읽어보겠습니다. 무익하나마 내가 부득불 자랑하노니 주의 환상과 계시를 말하리라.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십사 년 전에 그가 셋째 하늘에 이끌려간 자라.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고린도 전후서가 기록된 때가 대략 기원 후 오십오 년, 오십육 년이라고 보면 십사 년 전이면 사십일 년, 뭐 사십이 년 정도입니다. 그러면 사도 바울이 사십일 년, 사십이 년이면 어떤 시기냐? 사역의 초창기를 말합니다. 우리가 어떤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일을 하게 될 때 이 셋째 하늘의 환상을 봤다 그러면 그거 얼마나 자랑스럽게 이야기하겠습니까? 그런데 이상한 건 바울이 이 이야기를 하질 않습니다. 이 십사 년 전 같으면 바울이 아마 안디옥쯤에 있, 머물 때입니다. 그러면 사역의 초기에 내가 환상을 봤는데 셋째 하늘이면 하나님 보좌가 있는 천국에 갔다 온 경험을 말합니다. 오늘날도 천국에 대해서 간증하는 사람들 참 많습니다. 그들이 그거 하나 가지고 일생 동안 자랑하고 다닙니다. 근데 바울은 이 엄청난 이 환상을 보고도 사역 초기서부터 일체 말을 하지 않다가 십사 년 후에 이렇게 지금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너희들이 이런 신앙의 문제 가지고 다툼할 것이 아니다. 나는 이런 것도 경험을 했는데 이런 것도 말하지 않는다. 그러면서 자기의 분명한 신앙의 입장을 지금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그러면 왜 바울이 이 셋째 하늘, 유대인들은 하늘이 첫째, 둘째, 셋째 하늘로 구분합니다. 첫째 하늘은 이게 창공을 말합니다. 둘째 하늘은 해와 달과 별이 있는 하늘을 말합니다. 셋째 하늘은 하나님의 보좌가 있는 하늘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천국에 갔다 온 겁니다. 그런데 왜 이것을 말하지 않을까? 자, 우리 이제 오 절과 육 절을 함께 읽습니다.
내가 이런 사람을 위하여 자랑하겠으나 나를 위하여는 약한 것들 외에 자랑치 아니하리라. 내가 만일 자랑하고자 하여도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아니할 것은 내가 참말을 함이라. 그러나 누가 나를 보는 바와 내게 듣는 바에 지나치게 생각할까 두려워하여 그만두노라. 아멘. 바울이 천국에 대한 간증을 하면 듣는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한다고요? 지나치게 생각한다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성경 말씀보다도 바울의 간증을 더 믿겠다 그런 뜻입니다. 혹시 그런 유혹 없나요? 천국 경험한 간증자들의 간증을 들으면서 어떤 때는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돼야 하는데 그 천국 간증이 우리 신앙생활의 기준이 되는 위험성을 내포한 겁니다. 기독교는 분명 신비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신비를 신비주의로 끌고 가면 기독교는 성경에서 이탈되고 맙니다. 진리의 기준은 성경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이 천국 본 것을 말하지 않는 까닭은 내게 듣는 바에 지나치게 생각한다. 성경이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아니라 간증이 기준이 될 위험성이 있다는 겁니다. 이걸 사자성어로 어떻게 찾아볼까 하다가 언유제이라고 하는 이 사자성어를 찾았습니다. 언유제이. 들은 말이 귀에 쟁쟁하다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간증자의 간증, 천국의 경험, 지옥의 경험, 그것이 더 우리 귀에 쟁쟁하게 들려오게 되면 진리의 기준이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아, 바울이 이 천국 본 것을 말하지 않는구나. 물론 하나님께서 너 이 육체의 가시를 가지고 기도할 때에 이것을 해결해 주지 않은 이유도 있고 천국 본 것을 말하지 않는 분명한 이유가 있다는 겁니다. 언유제이라고 하는 이 사자성어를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우리가 칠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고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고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니라. 교만하지 않게 하시기 위한 것.
그 예전에 순복음교회 그 오살리 기도원의 원장으로 있던 김상호 목사님이 계십니다. 그분이 천국을 보고 왔습니다. 그런데 그 이야기를 듣고 조용기 목사님이 참 하나님도 이상하다. 나 같은 사람에게 그걸 보여주면 내가 전 세계 다니면서 어? 그 간증을 할 텐데 저 김상호 목사한테 보여주곤 김상호 목사는 말도 안 한답니다. 천국 본 것에 대해서. 그러면서 안타까워하는 이야기를 제가 들었습니다. 바울이 이 천국 경험을 하고서 왜 이걸 말하지 않느냐? 진리의 기준이 무너질 위험성이 있다고 하는 언유 제이에 이어서 두 번째, 이걸 자꾸 말하게 되면 바울이 어떻게 되느냐? 아나무인입니다. 아나무인. 나밖에는 천국 경험한 사람이 없어. 생각해 보세요. 바울의 그 놀라운 학문에다가, 예? 거기에 이 천국 경험까지 덧붙여 놓으면 얼마나 선교지마다 이 이야기를 하면서 환대를 받을까요? 그러니까 아, 하나님은 바울을 깨닫게 하시는구나. 이 언유 제이와 아나무인, 예? 이런 사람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교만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바울을 꼭 붙들어 주셨다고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입니다. 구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습니다. 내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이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아멘. 왜? 참된 위로자로 세우기 위한 것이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부모님들이 가장 가슴 아픈 일이 자식을 앞세우는 것이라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먼저 자식을 앞세우면 평생 그 자식을 가슴에 안고 살아간다고 그럽니다. 그게 얼마나 안타깝겠습니까? 그 프린스턴 신학대학의 교수로 있던 김상현 목사님이 사고로 아들을 잃었습니다.
그런데 말로 할 수 없다는 겁니다. 목사고 신학 박사고 교수인데도 그 아픈 것을 누가 와서 위로해도 속에서 어떤 말이 나오는 거 하니, 야, 이 새끼야, 네 새끼 죽어봐라, 그런 말 나오나. 그게 솔직한 고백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동료 미국인 교수가 매일 저녁 찾아온대요. 와서는 아무 말도 안 한대요. 그리고 한쪽 구석에 앉아서 몇 시간 동안 책만 보고 있다가 간다 그러고 가더래요. 그런데 한국 이 목사님들, 교인들은 와서 목사님 위로 받으세요 그러고 막 말하는데 위로가 안 들리더래요. 그런데 처음엔 참 이상했대요. 그 미국인 교수가 저 양반이 도대체 와서 말도 안 하고, 그런데 매일같이 그 시간 되면 온대요. 와서는 아무 소리 안 하고 가만 앉아서 또 책 읽다가 또 가고 가고. 근데 나중에 깨달았대요. 그게 진짜 위로구나. 왜요? 무슨 말로 위로되는 게 아니라 그 아픔을 혹시 잘못 생각할까 봐, 잘못 삶의 궤도에서 이탈할까 봐 내가 너 지켜본다, 그 뜻이더래요. 하나님이 아, 우리를 그렇게 살피시는구나. 그래서 그것 때문에 얼마나 큰 위로받았는지 모른대요. 그때 정말 참 위로가 뭐냐? 그게 사자성어로 동병상련이에요. 같은 아픔을 겪은 사람이 같은 아픔을 위로할 수 있고 다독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아픔이 내게 있지만은 나와 똑같은 아픔을 지닌 그 사람을 만났을 때에 나도 벌써 몇 년 전에 그런 아픔을 겪었어. 그러니까 그 말을 들을 때에 진정한 위로를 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이런 그 엄청난 천국에 대한 환상, 이런 체험을 하면서도 입을 꼭 다물잖아요. 왜? 진리의 기준이 훼손될까 봐. 온유 제이. 왜? 이걸 자꾸 이야기하다 보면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간증이 더 우월해질 수 있는 교만해지기 때문에 다른 사역자들을 무시할 수 있는 아나무인의 자세가 나올까 봐. 그러면서 이 아픔, 이 고통, 이 괴로움, 그런 아픔을 갖는 사람들과 함께 믿음의 길을 걷게 하기 위한 동병상련의 길을 바울이 선택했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 너희들 교회 그런 문제 가지고 분쟁하지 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문제를 주시고 사탄의 사자를 주시고 육체의 가시를 주셨을 때는 해결받는 것도 은혜지만은 그것을 안고 더 깊은 말씀의 세계 속에 들어가는 것도 은혜가 된다고 하는 것을 깨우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고린도후서 십이 장을 읽으면서 십 절 말씀에서 기도 제목을 찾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핍박과 곤란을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할 그때에 곧 강함이니라. 어느 누구나 다 약한 부분이 있습니다. 건강의 문제가 됐든 재물의 문제가 됐든 자녀의 문제가 됐든 어떤 문제든지 우리의 약함이 있습니다. 그 약함을 해결하기 위해서 바울처럼 세 번씩 울부짖고 간구합니다. 그런데 해결받지 못했다 그러면 내가 믿음이 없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떠난 것이 아니라 오늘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그 약함을 통해서 믿음의 강력한 징표로 삼고 더 주님 앞에 더 가까이 말씀의 세계에 더 깊이 들어갈 수 있는 은혜를 우리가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꼭 문제가 해결되는 것만이 하나님의 축복이 아닙니다. 아픔을 갖고 고통을 갖고 육체의 가시를 갖고서도 바울이 그 전도 여행을 일 차, 이 차, 삼 차 완전히 완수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런 믿음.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혹시 우리의 삶 가운데 내 안에 또 우리의 가족들 중에 이런 아픔과 불편함이 있다 그러면 이것을 우리 믿음의 징표로 삼아서 믿음 위에 더 굳게 세워지는 은혜를 함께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바울의 육체의 가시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혀 그 사역의 길을 더욱 든든하게 나갈 수 있도록 지켜주시고 인도하신 것처럼 혹 저희들에게도 사탄의 사자와 같은 육체의 가시가 아직 우리 삶 가운데 우리 몸에 남아 있다고 할진대 이것으로 인하여 원망과 불평하지 말고 누구를 탓하지 말고 주님을 좀 더 잘 섬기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은총임을 깨닫고 이 가시로 인하여 더욱 주님만 의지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대로 순종하여 하나님의 아름다운 자녀로서의 본분을 바르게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